자, 안녕하세요. 모닝레몬입니다. 자, 오늘은 와, 진짜 이 신규 이거 왜 들어와. 네, 옆에 제 동생 있고요. 양물부터 그 신규 로얄 고스트. 네, 나오려면 13일 남았죠. 하지만 제가 이 로얄 고스트 반사경 도전. 자, 바로 가입했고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자, 지금 갈까요? 지금 그냥 갈까요? 가지 말까요? 당연히 가야죠. 제가 잘 못하는데요. 와우, 크리스마스 분위기 개꿀. 이거는
이렇게 해요. 아니야, 아니야.
석궁 잘못 간 건가요? 어허, 이거 나도 할 수 없지. 뭐 나오죠? 자, 제 손해고, 어? 일렉트로 잘못 냈죠? 이거 지금 내면은 그거 막을 거 없죠? 데미지 좋죠? 와우. 고스트 한번 써보겠습니다. 와우. 오, 고스트. 많이 때렸어요. 아파요, 지금. 자, 메나까지. 자, 그리고 고스트까지 써주겠어요. 아하, 이거. 제발, 이렇게. 자, 스파키 살렸죠? 자, 행운. 자, 한 대 쏴죠? 데미지 많이 이뻤죠? 오케이. 정석군 그냥 깔아주고요. 타워 까이겠다. 까였네.
아, 고스트 아프죠? 아, 일렉트로 목소리 좀 그러죠. 자, 메나로 쿵, 꽝, 빠키 나왔죠? 자, 한 대, 딴. 빨랑 패 돌려야 되는데. 스파크 막을 게 없어. 자, 타워에 붙었죠? 오, 동시 소환 보소. 제발. 오호, 이거. 사람 갈 수 있겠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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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고요. 오, 메나 아프죠? 일렉, 쪼리쪼리. 괜찮죠, 지금까지는 그나마. 이제 여기에 메나 써가지고, 빵, 빵. 토네이도라도 최대한 뭐 해주죠. 딴, 뒤지고, 끝! 자, 완벽하게 1, 2승 갔고요. 완벽하지는 않아도. 와. 뭐야, 왜, 몰라. 와, 오케이. 자, 크상까지 까겠습니다. 크상이 골상 같다는 말이 많이 있는데. 뭐냐, 이거, 처치, 아, 로얄 고스트. 재밌네. 1승, 2승 하면 500, 1000. 와우. 10승이라도 가고 싶다. 나 12승 진짜 가고 싶어. 반말해서 죄송해요. 자, 벌룬을 일단 쓰는 게 낫겠지. 역시. 자, 고스트 쓰죠. 아, 이거. 저 창고블린으로 어그로 끌게요. 오, 뭐야, 한 방? 데미지 많이 들어가네요. 와우, 씨.
아, 666, 아씨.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일단 오두막 깔아야 되니까. 역시.
그러면 다른 거보다 재미없어.
아니, 고블린 오두막 아팠죠?
기대하면 재밌는 거예요.
나이스. 이거 아픈데 안 다이나요? 아, 한 대 꽂혔죠. 오케이, 짤대 많이 줬고. 요. 응. 와우. 어그로 안 끌리죠? 괜히 한 거죠? 하지만 이게 타워에 붙으면서 땅 까이고, 안 까이네. 이거. 할 수 없다. 나도, 잠깐만, 지금 상태라면은 내가 더 좋은 거 아닌가? 일단 타워 깎고, 또 오두막 설치해주고, 이제 또 벌룬 들어가야죠. 와, 고스트가 좀 그러네, 진짜. 좋은데? 완전 좋은데, 이거? 개사기 아닙니까? 푸세 한 마리 더 꺼내주면서, 자, 데미지 많이 들어가게 하죠. 지금 위험해요. 무척 위험해요. 펑, 개꿀. 이걸로 이렇게. 자, 제발. 젠장. 이렇게 하고. 어허, 졌다. 1패 갔네요. 아, 까비. 고스트 붙어가지고 데미지 줄 수 있었는데. 와, 이게 좀 어렵네요. 와. 이 덱은 좀 유용하게 써야겠다. 일단 호그 먼저 내야.
잠깐만, 맞춰봐, 이거.
도끼, 오케이, 도끼맨 타이밍 좋고.
이거 볼까? 응, 이거. 아까
저, 그렇게 가죠.
아, 도끼맨이 도끼맨 데미지 안 주는 거 싫어? 와, 진짜. 됐다, 고스트, 고스트. 통나무 써야겠다. 데미지 많이 까였는데요. 와, 진짜 많이 주네, 데미지. 타워 까였죠? 타워에 붙으면 나오죠? 와, 데미지 보소. 하지만 난 양쪽 다 데미지 많이 줬지만 일단 타워 한 개는 까야 돼. 일단 깠다, 한 개.
사랑가 보다.
와, 광부 못 가는 거 싫어? 일단 이쪽으로 또 까줘. 깎고 겜 나가라, 겜 나가라. 안 나가지 당연히. 나이스.
알았어.
와우, 씨, 데미지 많이 줘. 오호, 망했죠. 근데 이제 공격만 간다.
잠깐만 자.
수비는 없다.
지금은 머리 아프면 돼.
오케이.
알겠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제발
아, 맞다. 좋아요, 구독.
제가 소리를
구독에 구독.
그리고 사람 알겠지?
응? 뭔 말이야?
준이야.
왜?
응. 블랙드나니 못한지 같아.
어허, 이거 지겠는데요.
알겠지? 응.
졌네요. 아, 까비.
우리 근데 사람은 안 된대. 응? 아, 준이야, 너 때린데?
형아. 진아 좀 이따 한대. 좀 이따 끈대.
응?
와우, 씨.
형아, 이거 하고 형아 이제 그만해.
200.
뭐 게임하지 말았잖아.
스파키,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만.
이거 날리고
아, 잠깐만 진아, 나 형아 재밌는 거 보여줄게. 형아 필살기 보여줄게.
스파키 먼저 써야겠어요.
필살기 보여줄게.
싫어. 싫어.
에이. 형한테 그만할 거야, 진아는.
이제 저도 쓰고 해골병사로 어그로 끈 다음, 아, 맞다. 파스로, 그래, 파이어 스피릿으로 어그로, 아, 어그로한다. 스파키 한 방 썼을 때 스파키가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뭐 할래? 엄마. 알겠다.
라이트닝 번개. 자, 이렇게 가고
진영이 형아 줘봐. 이거 박살낸다. 형아 게임 시켜줄게, 진영이.
이게 여기로 어그로 잘 끄던데.
형아, 좀 게임할래?
오, 맞네.
자동차 게임.
오케이.
진영이 한 번 하고 형아 줘.
자, 스파키 꺼내고 번개 대기.
진영이 형아 줘.
싫어.
해골병사 줬다가 잘못 깔았죠.
형아 줘.
뭐야, 저거 아닌가?
형아, 형아.
왜?
진영이가, 있잖아.
오! 감전 썼죠?
너랑 게임 하고 싶은데, 진영이 없어서.
자, 스파키한테 붙나요? 크, 나이사. 저 처음에 고스트가, 그 로얄 고스트가, 오케이, 스파키. 쓰고, 라이트닝 대기.
아, 형아. 진영이가 그래서 나 못 준대.
저, 감전, 막았고, 좋아, 좋아. 자, 이제 방어만 할게요. 이유가 있어요. 이제 저거는 번개로 깔끔하게 끝내면 되니까 그런 거고요. 오케이, 됐다. 아니다.
형아 줘?
진 끝내겠다. 진 끝냅시다.
근데 나 지금 하고 형아 줘?
와, 스파키 데미지 많이 줬죠. 자, 이제 방어를 할까요? 공격을 할까요? 라이트닝 있으니까.
엄마 거를 하지. 응?
엄마 거 안 보여. 엄마 거 안 보여.
엄마 거 원해.
잠깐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아니, 엄마.
요. 자, 여러분 승리했네요. 그러면은, 자, 그럼 제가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다음번에도 이제 하겠습니다. 빠이빠이.